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바로 이 바퀴형, 이 바퀴형 이동형 양팔 로봇 이 알비와이 원의 예약 판매를 시작했어요. 최근 테슬라와 피규어 등 다양한 기업들이 인간형 로봇을 선보이고 있지만 바로 해당 기업들이 자체적으로만 활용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로봇 연구자를 위한 표준 로봇 플랫폼이 현재는 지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 알비와이 원은요, 인간의 움직임과 유사한 부드러운 동작을 위한 팔당 이 칠 축, 칠 축 자유도를 갖는 양팔을 탑재했고요. 폭넓은 작업 반경을 위한 여섯 축 자유도와 외다리와 바퀴형 모바일 이 플랫폼을 갖춘 휴머노이드 형태의 로봇입니다. 자율 이동을 위해 라이다 시스템을 적용했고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고성능의 삼 차원 인식 이 센서와 마스터 팔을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양팔 로봇은 기존의 이 단순 산업 로봇과 다르게 바로 이 양팔을, 양팔을 이 활용한 휴머노이드형 로봇으로 고도화된 제조 현장과 서비스 등 적합한 로봇이에요. 단순한 이 자동화 공정을 넘어서 복잡한 조립과 바로 이 제조, 협업을 통해서 활용될 수 있는 차세대 이 로봇 플랫폼입니다. 현재 이 토요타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동형, 이동형 양팔 로봇 이 알비와이 원 구매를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이 양사 협의는 마무리 단계고요. 토요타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관심을 갖고 먼저 이 공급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로 로봇 강국 일본의 세계적 완성차 회사가 국내 로봇을 주목했다는 점에서 이 의미가 굉장히 남다른데요. 이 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일본의 로봇 산업 종합 경쟁력은요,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 오 점이나 돼요. 독일은 구 점 삼 점이고 미국은 팔 점 사 점, 중국은 칠 점 오 점입니다. 이 일본이 일 위예요. 이동형 양팔 로봇도요, 일본 야스카와 전기 등이 선보인 바 있지만요, 토요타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을 선택한 건 바로 이 기술력을, 이 기술력을 인정한 결과라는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력이 지금은 이 세계에서도 원탑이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지난해 매출이 백오십삼억 원이고 영업손실은 이 사백사십육억 원을 좀 기록했어요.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가 늘었지만 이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을 한 상황입니다. 파생상품 이 회계 처리를 제외한 지난해 연간 기준 영업이익은 십오억 원이고 지난해 이 사 분기 매출액은 사십칠억 원으로 집계됐어요. 이번에 적자 전환을 했지만 현재 이 국내 유수 이 기업과 파트너십도 맺고 있고 세종시의 신사옥과 생산 공장을 마련하고 있어서 이번 연은 견조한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는 발판을, 이 발판을 현재 이렇게 마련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적자 전환을 했지만 주가는 이 하락세보다 꾸준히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오늘은 한 일 점 칠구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십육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만들면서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다 삼월에 고점을 높이며 이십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고점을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십팔만 원까지 다시 상승을 보였지만 현재는 다시 이 하락을 하면서 십육만 오천 원에 좀 가격이 위치해 있어요. 보시면 한 번 이 십육만 원을 이탈했어요. 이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이탈을 했습니다. 이 십육만 원 부근을 이탈했지만 빠르게 반등을 하면서 이 지지를 형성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 십육만 원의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좀 적다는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국내에서 로봇 관련으로는 바로 이 대기업인 삼성에서 투자를 받은 만큼 국내에서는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에요. 주가는 이 저점 구간인 사만 원 부근에서 단기간에 큰 상승을 보여주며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이 큰 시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사만 원이던 주가가요, 일 년도 되지 않아서 육백 퍼센트가, 육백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예요. 정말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줬죠. 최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이 나오면서 십오만 칠천팔백 원까지 하락하면서 십육만 원 이탈은 했지만 꾸준히 이렇게 반등이, 현재 반등이 좀 이어지며 이 추가적인 하락세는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상승을 보일 때도 보시면요, 이렇게 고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 구간에 지금 매물대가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만큼 추세적으로 하락보다는 이 횡보 이후에 강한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현 구간에 많은 매물이, 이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지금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동안 횡보가 이어지면서 많은 매물이 현 구간에 쌓이고 있다는 건데요. 이 매물들이 현재는 큰 매도로 나오지 않고 있는 만큼 하락세를 방어하고 있어요. 하지만 상승을 보일 때는 이 매도세가 쏟아지면서 주가의 상승을 좀 제한하는 상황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은 기관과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현재 매수세가 좀 우위에 있는 모습인데요. 외국인들은 현재 사 점 팔오 퍼센트의 비중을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이십삼 년 십일월 삼 퍼센트대 비중을 보유하다가요, 최근 들어서 조금 물량을 좀 확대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요, 최고점을 찍을 당시에 굉장히 큰 폭의 이렇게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현재까지 이 우상향을 또 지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매집을 하고 있는 세력은요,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이 매도를 하지 않고 매물을 현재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최근까지 횡보가 이어지다 보니까요, 보유자분들은 좀 수익을 보지 못하고 그냥 이 매도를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 확률이 아주 높은 매매 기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요, 이 삼성이, 삼성이 이 그룹 산하에 포진한 이 로봇 연구 조직에 변화를 줬어요. 미래를 설계하는 이재용 회장의 이 경영 전략에 발맞춰서 전열을 좀 가다듬은 것인데, 재계에선 이를 계기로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를 비롯한 이 삼성전자의 숙원 사업 속도가 붙을지 관심에 좀 집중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디바이스 경험 부분은 이달 로봇 사업팀 연구개발 인력 전경훈 이 최고 기술 책임자 산하로 옮겼는데, 로봇 사업팀은 웨어러블 로봇 이 보핏이 개발하던 조직으로, 이 보핏은요, 바로 이 거동이 불편한 이 노령층을 위해 설계된 의료용 로봇입니다. 업계에선 갑작스런 개편으로 미뤄 출시가 좀 임박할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삼성이 전방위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각종 규제로 발목을 잡힌 이 자율주행보다 바로 이 로봇처럼, 이 로봇처럼 당장 필요한 분야에 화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글로벌 시장 조사기관 이 리서치 앤드 마켓은 작년 이 백십사억 원, 사천만 달러, 한화로 십오조 원 수준인 글로벌 반려 로봇 시장 규모가요, 연평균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성장해 이천삼십 년에는 오백육십육억 구천만 달러, 한화로는 바로 이 칠십오조 원, 칠십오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로봇은 이재용 회장이 직접 챙기고 있는 영역이에요.
이러한 이유로 삼성전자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인수를 서두르지 않겠냐는 이 기대감이, 바로 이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국내 일 위인 삼성전자가 현재 로봇 사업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향후 주가의 상승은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한 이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방산용 사족 보행 로봇도 공개를 했는데 소형 로봇 팔이나 무기를 연결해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어요. 로봇 어플리케이션은 현대 로템이 담당을 했고요. 양사는 지난 이 사월에, 사월에 국방 로봇 분야 교류와 협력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신형 로봇은요, 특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자체 제작한 감속기를, 감속기를 탑재한 점이 주목되고 있는데, 기술력이 좀 뛰어난 만큼 국방과학연구소의 과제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현재 사회는 갈수록 사람이 부족해지고 인건비는 올라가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바로 이 자동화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단으로서 지금 로봇이 계속 검토가 되고 있는 거죠. 정부에서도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해 정책적으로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고 있고요. 그만큼 현재 로봇 산업의 기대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이유로 국내 대기업인 이 삼성전자나 바로 이 현대차, 그리고 엘지전자 등 본격적으로 로봇 산업에 뛰어들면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거죠. 삼성전자가 올해만 공식 석상에서 이 여섯 번, 여섯 번이나 엠앤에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이 전장 로봇 등 이 신사업 분야에 바로 엠앤에이를 통해 돌파구를 마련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국내에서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엠앤에이 일 순위로 점쳐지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 십사 점 구구 퍼센트까지 확보할 수 있는 상태로 콜옵션에 따라 지분율을 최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인 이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 확대할 수 있어요. 이제 인수는 시간 문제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삼성에서 집중하는 로봇 사업은 다른 기업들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모든 삼성 제품에 바로 이 에이아이가 접목되면요, 이 로봇 사업 쪽의 성장은 상상 이상으로 커질 수 있다는 거죠. 로봇 산업은 이 장기 투자를 진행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만큼 시간을 두고 꾸준히 보유를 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을, 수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중심에는 당연히 이 국내 대기업, 이 삼성이 투자를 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다는 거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 설정이 많이 어려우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요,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바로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